소액으로 투자해서 월세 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이 신축급 다가구 주택이 삼 년 전에 매매가 구억에 거래가 됐었는데 지금 상금액의 절반도 아닌 몽땅 사억 사천만 원으로 떨어져 나왔습니다. 최저가 기준 대출받아 단돈 팔천구백만 원으로 인수할 수 있는 상황으로 이 건물에서 시세보다 저렴한 월세로 한 달에 오백구만 원이 나오는데 이자와 관리비 등 뺄 것 빼고 순수입 삼백사십육만 원이 매달 들어오는 수익성 또한 야무진 건물이 되겠습니다. 경매라 가능한 정신 빠진 금액으로 나온 이 건물에 다른 하자는 없는지, 과연 똥인지 된장인지 자세한 내용 지금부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 층을 필로티 주차장으로 만든 총 사 층짜리 다가구 주택으로 대지 면적 백 평, 건물 면적 백육십육 평의 대형 사이즈로 준공연도는 이천칠 년식이나 이천이십이 년에 내외부 전체를 신축화 올 리모델링한 건물이라 크게 뒷돈 들어갈 상황이 없는 게 이 매물의 제일 큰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가구 구성으로는 이, 삼 층은 동일하게 각 원룸 세 개, 투룸 두 개로 각 층에 다섯 가구씩 들어가 있으며 사 층에는 원룸 하나, 투룸 하나, 주인 세대 쓰리룸 하나가 들어가 있는 현황으로 총 열세 가구에 원룸만 일방적으로 때려박은 게 아니고 투룸과 쓰리룸이 적절하게 섞여 있어 구성 자체는 괜찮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원룸은 총 일곱 개가 들어가 있는데 공부상 사무실로 용도 변경해 놓은 상태로 순수한 다가구 주택보다 상가주택으로 변경했을 때 은행 대출이 더 잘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용도 변경을 한 이유라고 보시면 되겠으며, 이 부분이 법적으로 문제가 되진 않는데 상가로 된 호실만큼 주택이 아니라 상가에 대한 취득세를 납부해야 돼서 주택의 취득세보단 조금 더 취득비용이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며, 월세로 임대하면 되기 때문에 주택임대차 보호법의 적용 여부에 관해선 세놓는 데 영향은 크게 없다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방 구성은 좋은데 내부 구조도 괜찮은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원룸은 전체 주방 분리형 원룸으로 크게 문제되어 보이진 않고 투룸은 거실도 크게 잘 빠져 있고 주방도 별도의 공간에 분리되어 있어 이만하면 이 동네 A급 구조의 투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쓰리룸 한번 살펴보면 거실도 크고 투룸의 두세 배 정도의 주방이 분리되어 있는 형태의 방 세 개에 욕실도 두 개가 들어가 있어 주인이 직접 거주하기에도 좋아 보이고 세 놓는 것도 걱정은 전혀 필요 없어 보이겠습니다. 내부 복도는 타일과 도색으로 되어 있는데 고급진 느낌이 조금 없어 밋밋해 보이는 반면에 관리는 훨씬 수월해 보이겠으며 타일이 떨어지거나 누수 등의 흔적 없이 전반적으로 깨끗했고 도시가스 계량함을 살펴보니 한 가구 빼고는 전체 열려있어 경매 진행 중임에도 컨디션이 좋으니까 많은 세입자들이 거주 중인 걸로 확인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번엔 본매물의 입지는 어떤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본매물은 국가산업단지가 있는 경북 구미시 소재 봉곡동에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구미역에서 차량으로 약 십 분 거리에 있는 본매물이 있는 봉곡동은 구미 원주민들이 거주하던 원평동과 도량동 일대의 노후되고 부족한 주거지역을 보완하고자 만든 비교적 뒤에 개발된 택지라고 볼 수가 있겠으며, 그래서 구미 시내인 원평동에서 종사하는 젊은 층이 노후된 원평동에 주거공간이 없다 보니 가까이에 있고 보다 쾌적한 본매물이 있는 봉곡동에서 많이 거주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구미대학교가 인접해 있는데 구미대학교는 구미 외곽 벌판에 있는 학교다 보니 인근에 생활 인프라가 전혀 없어 본매물이 있는 곳에서 대부분 통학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까운 곳에 북구미 하이패스가 있어 기동성도 괜찮아 보이고 영화관과 구미 법원이 있고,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동네 메인도로이자 통근버스와 통학버스의 노선인 도로변에서 바로 한 블럭 뒤에 있는 위치이다 보니 위치적으로는 A급의 입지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앞에 초등학교를 비롯한 도보거리에 초중고가 다 인접해 있으며 큰 규모의 공원이 있어 운동하기에도 좋아 보이고 도보거리에 마트를 비롯한 식당가와 상권들이 형성된 입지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엔 본매물의 수익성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동급 매물이 인근에 삼십에서 삼십오만 원 정도에 임대되고 있는데 보수적으로 최저 수준인 이백이십칠만 원으로 잡고 투룸도 인근에 보증금 일, 이천에 월 오십오만 원 정도로 임대되나 최저가 수준인 오백에 오십으로 하고 쓰리룸도 천에 칠십으로 완료 시 총 보증금 사천구백만 원에 월 오백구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 위치에 이 정도 임대료 수준이라면 동급 매물 중 거의 최저가 수준이라 공실의 공백 없이 빠르게 임대되는 금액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금액을 토대로 최저 입찰가 사억 사천오백만 원으로 계산 시 대출 팔십 퍼센트 삼억 오천육백만 원 받아서 낙찰 시 초기 투자금은 팔천구백만 원이 되며 월세 오백구만 원 받아서 이자 백이십팔만 원 공제 후 실수입 삼백팔십일만 원이 되며 임대보증금 사천구백만 원 회수하고 나면 임대 완료 후 실투자 금액은 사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취득비용 약 천이백만 원가량이 예상되겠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월세 삼백팔십일만 원 받아서 매월 나가는 고정지출 비용은 주택관리비 십만 원, 유선과 인터넷 비용 약 십만 원, 수도요금과 공용전기요금이 약 십오만 원으로 합계 약 삼십오만 원가량이 매월 나가는 부대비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으며 이 비용을 제한 실질적인 내 순수입은 삼백사십육만 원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사십육만 원가량은 예비비로 빼놓는다고 해도 일 년에 삼천육백만 원가량이 순수입으로 들어오는 고수익 건물이 된다고 보시면 되며 여기에 더 보수적으로 육백만 원가량을 임대복비라든지 퇴실과 입실 사이의 공백을 제하는 느낌으로 아주 러프하게 계산해도 일 년에 삼천만 원씩 들어오는 현황이 되겠습니다. 임차인 현황과 권리관계는 문제없는지 확인해보면 임차인 현황으로는 전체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으로 매수인이 인수할 임대보증금은 없는 현황이 되겠습니다. 등기부 권리관계 역시 말소 기준 권리 이하 전부 소멸되는 현황으로 특이사항이 없는 현황이며 건축물 대장상에도 불법 건축물 등재 현황 없이 특이사항이 없는 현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이 매물이 지금 얼마나 싼 건지 인근의 비슷한 물건의 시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본 매물 바로 앞에 있는 땅은 아홉 평 더 크고 건평은 열여섯 평 더 큰 비슷한 연식에 리모델링 완료된 이 다가구 주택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평당가 구백오십만 원인 매매가 십억 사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요. 그리고 본 매물 옆에 코너에 위치한 상가주택이 본 매물과 같은 대지 평수에 같은 연식으로 리모델링된 건물인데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 평당 구백육십삼만 원인 매매가 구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된 이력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매매로 나온 중개 매물로는 본매물 바로 뒤편에 있고 생긴 것과 면적, 연식 등 모든 게 비슷한 이 다가구 주택이 평당 구백십만 원인 매매가 팔억 칠천오백만 원에 나와 있고요. 그리고 그 뒷블록 코너에 있는 땅은 본매물보다 오십 평이 더 크고 건평도 칠십 평 가까이 더 큰 이 상가주택이 이천십오 년식으로 평당 팔백만 원인 매매가 십이억에 나와 있는 현황이 되겠습니다. 정리하면 동네의 변두리 쪽 말고 물건과 최인접한 거리에 있는 매물로 객관적인 비교가 가능한 물건들이 평당 팔백에서 구백오십만 원가량 수준으로 거래가 되었거나 매물로 나와 있는데, 본매물의 최저가 사억 사천오백만 원, 평당가 사백사십오만 원으로 이들보다 반값 수준임을 알 수 있었고, 여기에 매매시장 불황으로 인해 급매로는 이보다는 더 싸게 매매가 이루어진다라고 해도 본매물의 최저가와는 많은 차이가 있다고 볼 수 있겠으며, 인근의 리모델링이 안 된 건물의 매매가보다도 저렴한 금액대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매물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오 타경 만 이백이십사이며 소재지는 경북 구미시 봉곡동 이칠오 다시 칠 번지입니다. 물건 종별은 근린주택에 토지면적 백 평, 건물 면적 백육십육 평에 이천칠 년 준공 건물이 되겠습니다. 감정가 구억 육백만 원에서 두 번 유찰되어 삼 차 최저가 사억 사천사백삼십일만 오천 원에 오는 이월 이십육일에 기일이 잡혀 있습니다. 우리나라 최대 국가산단이 있는 지역에 공단과는 거리가 다소 있는 도심으로 공단 인근의 탁한 공기에서 벗어난 쾌적한 주거환경으로 선호한 곳으로 메인도로에 바로 인접한 A급 입지임에도 불구하고 두 번 떨어진 이유는 한 번 떨어진 상태의 칠십 퍼센트 금액으로는 요즘 매매시장의 불황으로 인해 차후 엑시트에 다소 불안할 수 있는 금액대라 한 번 더 떨어진 지금이 최적의 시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물건에 대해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김 소장에게 의뢰해 주시면 낙찰받으실 수 있는 최적의 입찰가 산정과 함께 대출부터 대리입찰과 세입자 명도, 경매 마무리까지 한 번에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나쁘지 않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더 좋은 물건과 더 좋은 정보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아름다운동행경매 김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